곡선이 한 점에서 공통 접선을 가진다는 게 어떤 곡선이랑 어떤 곡선이랑 이 접할 때 공통 접선을 가진다, 이런 개념이 되죠. 그러면 저기 위에 있는 삼 차를 뭐 에프엑스라고 하고 이 차를 지엑스라고 표현을 하면 요 점에서는 함수값도 같고 미분값도 같아야 되겠죠. 그럼 x 좌표를 뭐 t라고 표현을 하면 t라는 점에서는 함수값이 같고 공통으로 접하는 공통 접선을 가져요. 에프프라임티랑 지프라임티가 같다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생각할 거는 에프티랑 지티가 같아야 되고 에프프라임의 t랑 지프라임의 t가 같아야지만 이 말이 성립할 테니까 t를 구해보자는 이야기. x 삼승 더하기 이엑스 제곱이랑 마이너스 x제곱에 더하기 사랑 함수값이 같아요. 왼쪽으로 다 넘깁시다. x 삼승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. 근을 찾기 위해서 조리제법을 해보면 일 될 것 같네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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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, 사. 얘는 인수분해 잘 되는 형태니까 정리해보면 x 마이너스 일이랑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영이에요. 그러면 유력한 후보는 x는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이일 때랑 두 개가 필요한 거죠. 그러면 f'에 f'x가 삼 엑스 제곱에 사 엑스니까 여기에서 f, g'도 같이 합시다. g'x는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 f'에다가 일 해보면 일에서는 대입하면 칠 되고 f'의 마이너스 이는 사, 삼, 십이, 팔, 사가 되고 그 다음에 g'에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g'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사가 되어서 우리가 원하는 점은 마이너스 이인 것 같아. 그쵸? 기울기가 같으니까. 그러면 마, 마이너스에서 함수값은 얼마일까? 어디? 만만한 데다가 여기다 한번 대입해볼까? g의 마이너스 이는 사, 영이 되겠네요. 그러면 이 공통 접점의 의미가 좌표로 보면 마이너스 이, 영인 거고, 그 다음에 기울기는 산 걸 알게 됐죠. 그래서 접선은 y는 사에 지나는 점 마이너스 이, 영, x 플러스 이 괄호 풀면 사 엑스 더하기 팔이 공통 접선이다.